원장님, 이것도 학교에서 다 나눠준 프린트물 외부 지문인가요? 이랬더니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그거 다 내가 만들었어요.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나눠주는 프린트물이나 외부 지문 있으면 빨리빨리 갖고 오고, 그럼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단어부터 문법, 지문까지 다 만들고 각각 테스트지를 만들어서 나눠주고 테스트하고 학습시키고 다시 재테스트하고, 아, 솔직히 자료 준비 때문에 너무 바빠 죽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저는 그 순간 알았어요. 아, 이 원장님이 왜 중학교 아이들이 계속 소개로 소개로 계속 끊임없이 들어오는지. 오늘은요, 제가 많은 원장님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특히 공부방, 교습소, 학원 원장님들을 직접 만나보고 경험하고 제가 느꼈던 것 중에 가난한 원장님 마인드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하다라는 의미는 학원에서 월 수입이 적고 원생수가 적게 유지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월 수입이 적구나. 아, 이렇게 하니까 학생들한테 인기가 없구나 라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원장님들의 케이스를 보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약간 들으시면서 반감이 생기실 수도 있고 조금 찔리는 원장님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에서 드리는 이 저의 이야기는 전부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주관적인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렇게 십 년 동안 학원을 운영하면서 참 다양한 원장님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협업도 하고 상담도 하고 커리큘럼도 다 배우고 저도 많이 배웠거든요. 이렇게 저도 원장님들을 만나면서 지켜보면서 상담하고 같이 성장을 해가면서 얻은 결론이니 저의 말이 절대적인 정답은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이 세 가지를 행동을 하시면서 정말 인기도 많고 수입도 높고 학생도 많은 원장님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라는 그 부분이고요. 그 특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가난한 마인드를 가진 원장님의 특징 첫 번째는요, 바로 자료 준비를 안 한다입니다. 교재만, 참고서만 가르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학교마다 좀 다르잖아요. 외부 지문도 나가고 프린트물도 나가고, 그런데 참고서에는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시중 교재만 가지고 수업을 하면 아이들별로 부족한 영역, 문법이 부족한지 영영 단어 의미 파악이 부족한지를 이 체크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내신 대비도 페이지만 겨우겨우 나가는 정도거나 아니면 참고서 두 개 정도를 돌리시는데, 시중 교재가 나쁘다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교과서 참고서는 기본이고 우리 원장님들이 준비한 자료는 차별화입니다. 특히 지역마다 중학교 내신에서 나눠주는 외부 지문 또 난이도가 높을 수도 있고요. 프린트물도 있거든요.
이걸 제대로 잘 준비를 해야지 우리 아이들이 만점을 목표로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잘 준비할 수 있어요. 자료를 만들면 어, 대부분 영영사전이나 예문, 그리고 문법, 접두사, 단어 확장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자료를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우리 원장님들과 그냥 참고서 교재만 던져주는 원장님들은 결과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예전에 중학교 아이들이 계속 들어오는 그 학원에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원장님 책상에 프린트물이 잔뜩 쌓여 있길래 물어봤거든요. 원장님, 이것도 학교에서 다 나눠준 프린트물 외부 지문인가요? 이랬더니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그거 다 내가 만들었어요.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나눠주는 프린트물이나 외부 지문 있으면 빨리빨리 갖고 오고, 그럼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단어부터 문법, 지문까지 다 만들고 각각 테스트지를 만들어서 나눠주고 테스트하고 학습시키고 다시 재테스트하고, 아, 솔직히 자료 준비 때문에 너무 바빠 죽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저는 그 순간 알았어요. 아, 이 원장님이 왜 중학교 아이들이 계속 소개로 소개로 계속 끊임없이 들어오는지. <laughs> 자료를 찾아서 주는 것이 아니라 원장님이 직접 만들어서 주니까 학부모님들의 만족도도 높고, 그리고 또 프린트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우리 원장님의 실력을 또 향상시키고 실력도 오르고, 그리고 학생들이 느끼는 그 원장님의 관리 밀도가 완전 다르더라고요. 저희 데이지에서도 늘 강조하는 것처럼 학생 로그 있잖아요. 그리고 원장님의 이름이 박힌 자료들, 그걸 직접 만든 테스트, 이런 것이 바로 신뢰이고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는 슬리퍼를 신고 수업한다입니다. 어, 태도가 매출을 만든다라는 점인데요. 정말 사소하죠. 그런데 학원 매출과 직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슬리퍼를 신고 수업하는 원장님들, 상담하는 원장님들이에요. 편하죠. 오래 계셔야 되잖아요. 이해합니다. 그런데 아이들과 학부모님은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저도 지금도 고치기 힘든 저의 고질병이거든요. 너무 편해요. <laughs> 학생이 많고 인기가 좋은 원장님들은 수업할 때나 강의실 들어갈 때, 상담할 때 슬리퍼를 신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신을 수 있어요. 뭐 수업 자료도 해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는데, 하지만 최소한 수업 강의실이나 상담, 학부모님이 방문하셨을 때 순간만큼은 신발을 바꾸어서 신습니다. 왜냐하면 원장님의 태도는 아이들에게, 학부모님에게 바로 신뢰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제 말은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고 명품을 거치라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단 하나, 지금 내 모습이 이 학원의 원장으로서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원장의 모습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깔끔한 캐주얼, 단정한 운동화나 구두, 그리고 슬리퍼는 되도록 이 세 가지 경우에는 신지 않기, 이것만 바꿔도 상담 등록 전환율이 눈에 띄게 달라질 것입니다.
박지영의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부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서는 사람들이 좋든 싫든 자기의 차려입은 옷 차림으로 평가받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물론 업무 능력을 키우지 않은 채 외모만 꾸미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보이는 외적인 모습도 중요하다는 거겠죠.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일을 오래 하는 것을 싫어하는 겁니다. 물론 일을 조-, 오래 하는 걸 좋아하는 원장님도 없어요. 저도 싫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형 학원은 강사, 오피스 뭐 이렇게 다 나눠져서 일을 하지만 공부방, 교습소, 좀 학원은 대부분 개인 사업체잖아요. 결국은 우리 원장님이 가장 많이 해야 하는 사업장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수업 끝나면 바로 퇴근하고 싶고 넷플릭스 보고 싶고, 그리고 수업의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는 지인과 전화통화하거나 학생 상담이나 학부모 소통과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죠. 이런 것들은 다 수업 끝나고 해야 되잖아요. 이러다 보면 당연히 문제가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학생 이름이 헷갈린다거나 어디서 틀렸는지 부족한 부분에 분석이 좀 어렵거나 아니면 숙제나 테스트 이런 시스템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아이와 학부모님은 아, 이 원장님은 준비되어 있는가? 아이에게 관심이 있는가? 만약에 관심이 없다 이 느낌이 드는 순간 아이들은 학원을 떠날 거예요. 정착하지 않습니다. 뭐 한 달, 두 달 듣고 바로 퇴원할 수 있겠죠. 퇴원생이 많아지면 학원은 학생 수가 줄 수밖에 없거든요. 기존 학생은 계속 있고 신규 학생이 늘어나야 학생 수가 올라가고 매출도 올라가는데 반대는 떨어지겠죠. 이게 바로 가난한 원장님의 마인드입니다. 준비도 없고 관심도 없고 시스템도 없고 이렇게 해야 할 일도 미루고 가난해지는 원장님들의 세 가지 특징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자료 준비를 안 한다. 교재만 가르치고 차별화가 없다. 두 번째, 슬리퍼 신고 일한다. 첫인상이 신뢰를 결정하는데 사소하다 생각을 하세요. 세 번째는 오래 일하는 걸 싫어한다. 상담, 관리 없으면 학생들은 정착하지 않습니다. 저 역시 슬리퍼를 신고 수업을 진행하고 상담해 본 적도 있고 교재만 참고서만 펴놓고 수업을 했는데요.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다른 원장님들은 아이들이 늘다는데 왜 나는 없을까? 답은 좀 명확했습니다. 이 나의 마인드, 원장님의 마인드가 바뀌어야 매출도 바뀌고 학생들도 많이 들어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학부모님과 신뢰를 만들고 결국 학부모님이 아, 이 학원은 믿음이 가는 곳으로 바뀌고 원장님의 매출도 올라갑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바꿔도 학생 유지율, 등록률, 그리고 매출이 정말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데이지와 함께 성장하시는 우리 모든 원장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